어이, 거기. 저요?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해 보이는구만. 누구세요? 보아하니 인터넷 티비 문제인 것 같은데. 아이, 그걸 어떻게 알았지? 다올넷이라고 들어봤나? 다, 다올넷? 인터넷 티비 가입하면 최대 사십팔만 원 지급, 그리고 각종 가전, 가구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을 지원해주지. 우와! 만약 현금 대신 가전제품을 받고 싶다면 삼성 최신 포케이 티비, 건조기, 세탁기 등으로 선택할 수 있지. 정말 대박인데? 다올넷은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도 평가 일 위를 수상했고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 심사 기준을 통과하고 카이트로부터 판매 승인을 받은 공식 판매점으로 믿을 수 있는 업체야. 정말 든든하군요. 어차피 써야 하는 티비와 인터넷, 다올넷에서 풍성한 혜택 받으면서 이용해보는 건 어때? 자세한 사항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길 바래. 가, 감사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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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다올넷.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야, 현재 오늘 맛있는 거 먹을 준비 됐어요?
그니까 뭐 얼마나 맛있는 건데 아침부터 난리를 난리를 피워?
아, 그래도 드라이브도 하고 좋잖아요.
아, 난 잘 시간이라고.
근데 알겠는데 형 에어컨 파워냉방 좀 하라니까. 진짜 야가 놀게 하지 마.
아, 아씨, 너무 걸어가는 건데.
건너, 건너서 가면 된다. 저기 훼드라.
건너면 바로 훼드라.
거기라고?
예. 최루탄 해장라면 훼드라.
야, 씨, 매운 거 못 먹잖아 나는.
아니 왜 맵다고 생각해?
아니 딱 봐도 지금 최루탄 해장라면이라는데 <laughs> 지금 저 멘트가 안 매운 멘트야?
아직 안 먹어봤어. 그럼 먹지 마요.
고생했어요 현재형. 우리는 가볼게요 그럼.
안 매운 거 없나요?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만해요. 우동 없나 우동?
그냥 우리 찍어줘요.
아 차라리 참 좋은 게 여기에 라면 말고 메뉴가 다양해서 현재 형은 라면을 안 먹겠대.
먹지 말고.
사장님 그 여기 해장라면 이 최루탄 이게 매운 거죠?
예, 예.
이거 뭐 얼마나 매워요 사장님 혹시?
사람마다 느낀 점이 달라서 매운 거 좋아하면 맵게 끓이고 매운 거 못 먹으면 덜 맵게 끓여.
아 저는 좋아하는데 얘가 안 좋아해서.
두 개 다 제일 맵게 해주세요. 엄청 맵게 해주시고 제육볶음 하나 주세요.
사장님 여, 여기 앰, 앰뷸런스 부르면 금방 오죠?
돈가스는 야, 야.
여기 얘가 잘 못 먹어가지고.
나 책임 안 져.
Oh yes!
옛날에는 일일구 많이 왔어.
태길아 근데 그, 아, 돈가스 매운 거 잘 먹는다고 구라, 구라야.
아니 이미 형 데, 댓글에서 팔 할 이상의 둘기가 승자라고 이미 달리고 있다니까.
아, 나, 나도 보니까. <laughs> 근데 확실히, 아, 아우, 씨발.
와, 청양고추구나.
응, 무공해야.
아, 진짜요?
캡사이신 안 들어가니까 엄청 맵진 않아.
아, 캡사이신이 안 들어가요?
응, 응, 매운맛.
청양고추의 그 매운맛으로만.
응, 응.
아, 야.
야, 이 냄새가
무슨 끓일 때부터 가게 안에 온통 이 매콤한 냄새가 진동을 해.
뭐, 그러니까 나 지금 눈, 눈도 매워.
와, 맛있겠다, 씨. 와. 자, 지금 둘기 표정으로 보면 살짝 두려워하고요. 어, 태길이 그냥 평범합니다. 자, 첫입 먹고 한 말씀, 아유, 입, 잠시만요. 자꾸 불지 말아주실래요, 저한테. 어, 태길 한 입. 와, 어때요?
음.
음. 어, 근데 난 지금 냄새가 너무 매워, 지금.
어.
매워, 매워?
매워, 매워.
아프게 맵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 선생님이 캡사이신 넣는 거를 싫어하시고 건강한 매운맛을 추구하신대요.
어. 어.
고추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 고추가 맵네.
어, 냄새가 난 너무 매운데, 지금?
청양고추의 매운맛이에요.
아, 청양고추의 매운맛.
근데 극대화돼 있어요.
아, 그 맛이.
음.
청양고추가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어.
음.
고추가 많네, 진짜. 바지락도 들어가, 콩나물.
어, 바지락도 들어가고.
어.
좋은데?
음.
저는 너무 좋아요. 근데 태길이는 좀 이따가 또 진실의 콧물, 눈물 또 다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좀 더우니까.
<laughs>
혀가 좀 알싸하긴 해.
음, 알싸하다.
아, 진짜?
아, 좋다.
어, 좋아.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화면, 이게 느끼지 못할 텐데, 코가 지금 계속 찔러요, 뭘. 뭐가 찔러, 냄새가.
여기 성지야.
음.
맵하니님 매운 먹방 일 티어 맵하니님 왔다 가셨고요.
음. 음.
그리고 찌양님 왔다 가셨어.
아, 짱.
그 다음에 김태길, 둘기, 서현재.
와, 나이스.
갑자기 너무 낮아지는 것 같아.
자, 보여드릴게요.
야,
아.
태길이 보세요. 눈물 나는 거 봐. 근데 이걸 라면 때문에 흘릴까?
아이고.
고향에 계신 부모님이 생각나서.
코.
같이 사는데 뭔 고향 얘기를 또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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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폐활량, 폐활량.
거의 펠프스다, 폐활량으로만 보면.
와. 어, 국물. 어, 국물 좀 얘기를 해줘야지.
와.
어, 배.
아, 시원해요.
어, 시원해.
콩나물, 조개 뭐 이런 거 들어가서 시원합니다.
어. 와, 이거는, 잠깐만.
음. 야.
우와, 이걸 먹는다고?
원래 먹는 거예요, 고추라는 게.
어, 어, 태길이도
이렇게. 예.
땀이 지금 갑자기 많이 <laughs> 인중에, 인중이 반들반들 거리는데요.
여기는 제가 그 시청자분들과 약속을 했습니다. 모자이크 처리를 제가.
어, 야, 현재 한번 먹어볼까?
그래, 먹어볼게.
어우, 김치그릇 내가 줄게. 아우,
씨, 야, 못 먹어. 야, 장난하냐?
매워요?
와!
어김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진실의 땀방울.
어, 와.
예. 진실의 땀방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야.
아니 여기 보시면 먹는 게 많이 두려웠나봐. 라면 국물을 여기 한 개 숨겨놨네.
<laughs>
테이크 아웃.
진짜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완전
음.
와, 나 속 쓰려 지금.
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해장 라면의 정석 같은 느낌이랄까?
와.
그냥 마냥 매운, 매운 느낌이 아니라 시원하게 맵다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음.
정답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아이고, 사장님 여기가 몇 년 됐어요?
오십이 년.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가 또 오십이 년 된 전통의 맛집이에요.
야.
신촌 출신들이 다 여기를 거쳐갔다고 할 수 있지.
맵찔이 현재형은 제육볶음.
저는 그냥 제육볶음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음, 음.
음. 아우, 다 드셨으면 일어나세요.
매운데?
다 전체적으로 매워.
어, 여기도 고추가 많이 들어갔네. 맛있겠다.
사인 해달라고.
어, 예. 아이고.
아유, 아유, 저희가 너무 영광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아, 영광입니다.
아니, 아니요.
저희 뭐 유명한 사람들이 아닌데
아니요. 오.
어, 또 우리 사장님이 태길이의 포텐셜을 보고 또
용기를 주시는 거잖아요, 저희한테.
그러니까 사장님이 용기를 주신다. 우리도 열심히 해야 돼.
아, 맞아요.
앞, 앞으로 뜰 건데 미리미리 받아놔야지 뭐.
아, 현재 형 사인은 제일 이쁘다, 진짜. 저는 기본적으로 매운 게 필수네.
와, 진짜 근데 실제로 해장이 되고 있어. 저 어제 술 먹었잖아요.
아, 그치.
지금 해장 제대로 되고 있어. 와,
어, 오늘은 또 보니까 둘기가 좀 이거고 네가 잘 먹는데?
저기 죄송한데요.
원래 제가 더 잘 먹어요.
다 비웠는데요, 저는.
속도가 좀 느릴, 느리고 땀이 많이 나는 것뿐이지. 아니 뭐 디진다 돈가스 가던가.
어.
콧물이나 닦고 얘기해.
<laughs>
지저분하니까.
와.
태길이보다 잘 먹지?
목덩이다, 목덩이야. 야. 어떻게 땀이 이렇게 안 나냐?
뭔 소리 하는 거 많이 나는데?
많이
많이
<laughs> 누가 옆으로 할퀴고 갔냐? 땀도 할퀸 것처럼. <laughs> 와.
와. 돈가스 나왔습니다.
현재는 이제야 표정이 밝아졌어요.
아리님. <laughs> 너무 매워요, 여러분들 이거.
다 드셨으면 집에 가주세요. 아니 형은 매운 거를 먹은 적이 없는데 왜
맵다고. 내가 샀잖아.
남자끼리 설빙 이게 맞나? 형 마중 나오지 말라 했어요.
맛있어요? <laughs>